저는 오늘 녹색당의 청년 정책에 대해서 소개하기 위해 나왔습니다. 그 전에 먼저 제 소개부터 드릴게요. 저는 김주온이고 녹색당의 이번 총선 비례대표 후보 예정자로 나오게 되었습니다. 녹색당은 지금 기존 정당들 중에서 작년 십이월에 가장 먼저 비례대표를 선출했어요. 그래서 총 다섯 명을 당원 총 투표로 뽑았는데 청년 할당제 없이도 다섯 명 중에 두 명이 만 이십오 세 청년이 비례 후보자가 되었습니다. 저도 그 중에 한 명이고요. 저는 원래 기본소득 청소년 네트워크라는 단체에서 활동하고 있는데 오늘은 녹색당의 후보로서 정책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설명하기에 앞서서 저는 기존 청년 정책의 문제점 두 가지를 지적하고 싶은데요. 먼저 첫 번째로 청년을 대상화하는 청년 정책이라는 것입니다. 기존의 청년 정책은 청년 중에 누가 더 불쌍한가, 누가 더 취약한지, 누가 더 가난한지를 계속해서 증명하도록 만듭니다. 그리고 그 복잡한 과정을 걸쳐서 몇 명을 선별해서 또 그 선별한, 선별된 사람은 내가 계속해서 그 처음 선별된 상태에 있는 그대로인지 계속해서 자기 상태를 증명해야 돼요. 근데 이 과정 자체도 너무 복잡하고 그 과정마다 청년들에게 모멸감을 줍니다. 또 더 무책임하게는 저렇게 예, 외국에 가서 일자리를 구하라고 이야기까지 합니다. 청년들을 어떤 동등한 인격체라고 보고 있는지 더 의문이 드는데요. 또 두 번째로는 또 일자리 중심의 청년 정책이라는 것입니다. 사실 지금 시대가 저성장 시대라고 이야기를 하죠. 일자리 개수 자체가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일자리를 계속 늘리겠다고 이야기하는 것은 이런 시대적 흐름을 무시하는 어떤 근시안적인 대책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일자리 이십만 개, 칠십만 개가 정말 좋은 일자리라고 할 수 있을까요? 비정규직 또는 청년 인턴 혹은 저임금 서비스직의 일자리들은 청년에게 어떤 경험도 경력도 또 미래에 대한 비전도 주지 못한다고 생각합니다. 이 문제는 네, 세대의 문제 이전에 네, 시대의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같은 시대에는 청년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이 다 살기 불안합니다. 정규직 중심의 청년 정책을 고수하다 보면 이전 세대와는 조금 다르게 다르게 새로운 삶을 추구하고 싶어하는 청년들은 설 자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녹색당은 관점의 제한, 관점의 전환을 제안합니다. 녹색당은 모두에게 기본소득을 이야기합니다. 기본소득은, 기본소득은 모두에게 조건 없이 주어지는 현금 소득인데요. 네, 모두에게 기본소득을 주는 것은 청년의 손에 정말 직접 쥐어주는 소득입니다. 아주 적극적인 자원 재분배 정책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녹색당은 기본소득 통장이라는 것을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기본소득 우리가 받아본 적이 없기 때문에 상상조차 하기 어렵잖아요. 그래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근데 기본소득을 이야기하면 어, 여러 가지 비판을 많이 받아요. 일단 기본소득이 성-, 청년들에게 직접 물고기를 주는 거라고 치면, 아, 물고기를 주는 게 아니라 물고기 잡는 방법을 가르쳐줘야 되는지 안, 되지 않냐라는 비판을 받습니다. 이게 실제로 저희가 기본소득 기사에 달린 댓글들인데요. 고기 잡게 하는 정책은 이미 너무나도 많아요. 그리고 고기 잡는 법을 가르쳐주기 이전에 고기를 먹어봐야 살지 않겠나요? 그리고 또 저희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미 바다에 물고기가 없습니다. 바다에 물고기가 아주 조금 있더라도 소수의 사람들에게 이미 포, 포획되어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물고기 잡는 법을 배운다고 하더라도 그 배우는 과정 중에 먹고 살 또 물고기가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네, 이것이 취업 이전의 생존이 문제인 청년 빈곤의 현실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또 어, 아무 일도 안 하면 어떻게 하지? 기본소득을 주면 아무 일도 안 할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하고 싶은 일이 많아, 하고 싶은 일이 있어도, 그리고 정말 배우고 싶은 것이 있어도 생계가 보장되지 않는다는 이유 때문에 청년들이 포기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요. 정말 유능하고 재능 있는 청년들이 자기가 원하지 않는 일을 하면서 생계를 보장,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건 저는 국가적인 낭비라고도 생각해요. 기존에 임금 노동으로 인정되지 않았던 또 여러 가지 부분들이 있죠. 돌봄 노동이나 혹은 예술 노동도 그렇고요. 근데 그런 노동들이 이제는 가치 있는 일로 인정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또 요즘에 마을 공동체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하잖아요. 근데 마을에서 청년들이 먹고 사는 게 쉽지 않아요. 단기간에 처음에 소득이 많이 생기는 것도 아니고 또 지속 가능하게 하기 위해서 안전망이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근데 마을에서 농사도 짓고 또 이 청년처럼 뭐 대장간을 차리겠다고 하면서 그 마-, 지역의 일감을 가지고 먹고 살고 싶어하는 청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이런 청년들에게 기본소득이 보장된다면 정말 도전해보고 용기 내서 새로운 걸 시도해볼 수 있는 가능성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녹색당에서 또 기본소득을 이야기할 때 가장 많이 듣는 비판 중 하나는 재원 문제입니다. 재원을 어떻게 마련할 것인가, 그 많은 돈을 어떻게 마련할 것이냐고 묻는데요. 일단 간단히 얘기하면 오이시디 평균만큼 조세 부담률을 올리기만 하더라도 지금 우리나라 전 국민에게 월 삼십만 원의 기본소득을 지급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녹색당은 일단 단계적인 접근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두 단계로 나눠서 일 단계에서 우선 청년, 노인, 장애인, 농어민을 대상으로 우선 기본소득을 지급하려고 합니다. 예산은 여러 가지 곳에서 마련할 수 있는데요. 가장 먼저 낭비되는 예산을 줄일 수 있어요. 여러분도 다 아시다시피 저희 사대강 사업에 이십이조가 들었잖아요. 근데 추가로 더 들어야 되는 돈이 이십사조 정도라고 합니다. 자원 외교 실패, 실패로 뭐 사십팔조 정도가 이미 들어갔고요. 근데 그런 낭비되는 예산뿐만 아니라 또 탈세, 그리고 기존의 어, 고소득자 또 불로소득, 어, 저희는 또 거기에 더해서 기후변화를 막고 에너지 전환을 위한 생태세 도입을 제안합니다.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모두에게 기본소득이 주어져야 된다고 생각해요. 세대 간의 건강한 연대가 가능하게 하는 그런 출발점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사실 그런데 기본소득만으로 모든 게 해결되지 않죠. 지금처럼 어, 주거가 불안정한 상황에서는 기본소득 사십만 원, 월 사십만 원 줘봤자 월세로 딱 내고 나면 딱 끝나는 돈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기본소득 로드맵에서 저희는 주거 안정성 실현을 같이 이야기합니다. 전월세 인상률 상한제를 도입해야 한다고 주장하고요. 또, 어, 공공임대주택도 확대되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노동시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처럼 불평등하고 또 불합리한 그런 노동시장의 시장의 가장 밑바닥에 또 위치하게 되는 것은 결국 청년들입니다. 결국 청년들이 그 가장 밑바닥 영역에서 착취당하고 있고 또 가능성의 그 영역을 말살당하고 있고 또 시간이 곧 돈인 이런 사회에서 최저임금 또 받지 못하면서 이제 시간을 저당 잡혀서 살고 있는데요. 전 기본소득뿐만 아니라 최저임금도 같이 올라야 하고 또 지금 최저임금 규제 있, 있지만 지켜지지 않는 부분이 너무 많습니다. 이런 것을 통해서 청년들에게 다시 시간을 돌려줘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기본소득같이 모든 사람에게 어, 여러분에게 한 번 주는 게 아니라 평생 월 사십만 원 정도 조건 없이 최소한의 소득이 보장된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러니까 내가 앞으로 어떻게 살고 싶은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정말 앞으로의 인생을 생각하는 그 감각 자체가 달라질 것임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무언가를 시작할 수 있는 용기를 느낄 수 있을 것이라고 봅니다. 하지만 이런 청년을 위한 정책들을 직접 주장하기 위한 그 메커니즘, 바로 정치입니다. 하지만 청년들이 직접 정치에 참여하는 하기 위한 문턱이 너무나 높아요. 저도 이번에 비례 후보를 나가, 나가면서 직접 경험을 하고 있는데요. 일단 나이가 그렇습니다. 제가 올해 일월에 생일이 지나면서 만 이십오 세가 됐는데 왜 하한선은 있으면서 상한선은 없는지 모르겠습니다. 기탁금도 마찬가지인데요. 일 인당 천오백만 원입니다. 딱 저희 친구들이랑 같이 사는 저희 집 보증금인데요. 다행히 녹색당은 당원들이 같이 돈을 모아서 선거를 함께 준비하고 있지만 어떤 청년 후보는 대출을 받아서 이번 선거 나간다는 안타까운 이야기도 들었습니다. 이렇게 부당한 공직선거법을 개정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네, 최근에 화제가 된 네, 스웨덴의 삼십이 세 교육부 장관이 있는데요. 심지어 만 십구 세의 국회의원을 최연소로 당선됐다고 합니다. 혹시 무슨 당인지 아시나요? 네, 녹색당, 녹색당입니다. 와, 녹색당입니다. 저도 그래 녹색당원입니다. 네, 전 세계에 구십 개 나라의 녹색당이 있는데요. 녹색당은 당 내부에서부터 청년들이 직접 참여하고 또 평등한 문화 안에서 적극적으로 정치의 주체가 되게 될 수 있는 문화를 가지고 있다는 자부심이 있습니다. 이게 먼 나라의 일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도 할 수 있습니다. 우리도 청년들이 직접 정치의 주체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청년들이 청년을 넘어서 이 시대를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을 위한 정치를 시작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청년들 여러분, 정치의 주체가 됩시다. 감사합니다.